처음에 만났을 때부터 굉장히 편하게 대해주셔서 저도 모르게 많이 의지를 했던 것 같아요. 현장을 잘 이끌어주는 것 같아서 저는 정말 의지를 많이 하고 저보다 경험이 많은 만큼 굉장히 믿을 수 있는 구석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오른쪽 한번 사진 찍어볼까요? 오른쪽 한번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에서 안대범 역을 맡은 임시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설현입니다. 여름이라는 캐릭터는 굉장히 여름이가 이제 치열하게 사회생활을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돼 있는 것 같다는 깨달음을 얻고 이제는 아무것도 하지 않겠다라고 쉼을 선포하고 자신을 알아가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여름이라는 캐릭터가 와, 진짜 이거 내 얘기 쓴 거 아니야? 이럴 정도로 굉장히 공감이 가는 부분이 많았고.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이 전 작품이 트레이서라는 작품을 했었는데요. 대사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외우기도 빠듯할 정도로 많았었는데 그때 당시 촬영할 당시에 이 대본이 들어왔는데 대사가 현저하게 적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대사 총량의 법칙을 지켜내기 위한 더없이 좋은 작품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서 그 부분에 있어서 좀 많이 끌리기도 했었고요.
제가 연출을 하게 된 지 20년이 넘었는데요. 지난 작품 하고 나서 좋기도 했지만 저는 예전에 늘 촬영장에서 죽는 게 소원이다 이렇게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하다 보니까 지치는 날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마침 아, 이제 좀 쉬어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 때 이 원작을 추천을 받아서 읽었는데 이거 저한테 CCTV 달아놨나? <laughs> 이런 생각 했었어요. 너무 너무 제 얘기같이 재밌었고, 그리고 이걸 읽은 사람들도 또 비슷하게 느끼시더라고요. 그래서 설현 씨하고도 얘기했을 때 자기도 비슷한 느낌이 있었다라고 얘기했고, 그래서 아, 우리가 갖고 있는 이 느낌을 그대로 구현할 수 있으면 참 좋겠다.
저를 포함해서 많은 분들께서 사실은 팍팍한 일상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속에서 대리만족을 할 수 있는 좋은 작품이라는 생각에 그래서 이 작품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임시완 씨가 또 아이돌 출신 배우로서 되게 자리매김하셨잖아요. 좀 두 그 선배께 좀 조언받으신 부분이 있는지 작품을 하면서.
네, 일단 시완이 오빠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만났을 때부터 굉장히 편하게 대해주셔서 저도 모르게 많이 의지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서로 이제 아이돌 출신 배우라는 걸 그렇게 인지하지는 못하고 서로 이제 서로 배우로서 이렇게 참여를 했던 것 같고, 또 오빠가 굉장히 편하게 대해주고 이렇게 현장을 잘 이끌어주는 것 같아서 저는 정말 의지를 많이 하고 믿고 따라갔었던 것 같아요. 정말 저보다 경험이 많은 만큼 굉장히 믿을 수 있는 구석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laughs>